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튼튼마마입니다. 이게 고기인가? 버섯인가? 쫄깃한 식감으로 채식 스테이크라 불리는 이 버섯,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버섯은 혈관 건강, 다이어트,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있는 건강버섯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버섯은 바로 새송이버섯입니다. 효능과 부작용, 그리고 함께 먹으면 더 좋은 궁합 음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. 새송이버섯의 대표 효능. 첫 번째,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. 새송이버섯의 풍부한 에리타데닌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합니다. 일본 츠쿠바 대학 연구에서는 새송이버섯을 4주간 섭취한 실험쥐의 LDL 콜레스테롤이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. 두 번째, 혈압 조절과 심혈관 질환 예방. 새송이버섯은 칼륨 함량이 높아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주며 고혈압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항산화와 항암 효과. 베타글루칸, 폴리페놀, 셀레늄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. 2020년 중국 후난농업대학 연구에서는 새송이버섯 추출물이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한 실험 결과도 발표됐죠. 네 번째, 다이어트와 장 건강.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열량은 낮아 포만감을 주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. 특히 다이어트 중일 때 고기 대신 새송이버섯을 활용하면 칼로리는 줄이고 만족감은 높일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골다공증 예방. 비타민 D 함량이 높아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새송이버섯 섭취 시 주의사항. 과잉 섭취 시 복부팽만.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가스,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생으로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세요. 새송이버섯엔 퓨린이 소량 들어있어 통풍 환자에겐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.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궁합. 들기름과 구우면 지용성 성분 흡수가 잘 돼요. 마늘과 함께 조리하면 항염과 면역력 강화 시너지. 두부, 현미밥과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보완돼 영양 균형이 좋아집니다. 호두, 식초와 함께 먹으면 중성지방 감소 및 지방간 예방 효과가 커집니다. 기름진 육류, 술과 함께 먹으면 새송이버섯의 건강 효과가 반감될 수 있으니 주의. 맛있고 저렴한데 건강에 좋은 새송이버섯. 콜레스테롤, 고혈압, 다이어트, 심지어 암 예방까지 도와주는 천연 보약입니다. 오늘 저녁 반찬 한 가지 고민된다면 들기름에 구운 새송이버섯 어떠세요? 실생활 사소한 습관에도 우리의 건강은 변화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관리하며 노후를 즐기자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소중한 하루 함께하는 튼튼마마였습니다.